23번 원이 있네요. 자, 이 원 중심이 뭐가 되면 0,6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움직이는 점 P하고 Q가 있는데 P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한다고 했죠. 그럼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니까 자, 그림 그려보면은 지금 Y 6, 0,6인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에 이동했으니까 어디 위에 움직이겠어요? 얘는 6,0을 지나겠죠. 그쵸? 6,0을 지나는 여기 위에 움직이는 점이 여기가 P가 될 거야. 그쵸? 그 다음에 Q는 요 원 0,6을 Y축으로 이렇게 K만큼 평이동한 거죠. 그쵸? K가 지금 뭐 양수라고 나오지 않았네요. 그러면은 6 플러스 K니까 위로도 평이동할 수 있고 밑으로도 평이동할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 위에 움직인 점이 Q가 되는데 지금 평이동하고 대칭 이동해주면은 원의 반지름은 변하지 않으니까 여기는 뭐가 되면은 R이 될 거고 여기도 뭐가 되면 R만큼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나온 조건을 봤더니 요거 X의 변화량이죠. 두 점 사이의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이니까 요거는 두 점 사이에 뭐다? 기울기. 두 점 PQ의 기울기가 됩니다. 그쵸? 그럼 두 점 사이의 기울기의 최대값이 몇이다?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오케이. 그 조건이 주어졌을 때 R 플러스 K의 절대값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일단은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최대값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4분의 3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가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은 여기 길이가 지금 R이죠. 여기 길이도 뭐가 돼요? R이 될 거야. 그쵸? 근데 얘는 지금 Q는 이 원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점이에요. 평행이동해가지고 6 플러스 K만큼 평행이동하니까 K에 따라서 위아래 움직이는 점 원이 되죠. 근데 좌우로는 움직이지 않죠. 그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자, 여기서 X축 끝까지가 뭐가 되면은 R이 최대값이 되고 여기도 이만큼이 R이 최대값이 될 거야. 그쵸? 그러면은 자, 여기하고 여기가 두 개가 같을 때 한번 볼까요? 그럼 얘가 R이고 얘가 R이고 두 개가 지금 딱 이렇게 맞물리는 경우 있죠. 얘가 지금 정확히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6이니까 3이 되는 경우 보면은 이렇게 3이 되면은 그러면은 자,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고 동시에 있을 수는 없어요. 그쵸? 뭐라고 했으면은 PQ의 x1하고 x2 좌표가 어떻다고 했죠? 같지 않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여기하고 여기엔 동시에 있을 수는 없어. 그쵸? 그러면은 모양이 이렇게 됐을 때 요거의 최대값은 뭐가 되면은 그림을 그려보면 요게 최대값이 될 거야. 그쵸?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서 접할 때 뭐가 되면은 최대값이 됩니다. 자, 근데 이것보다 원이 좀 더 커진다고 해봅시다. 원이 이렇게 좀 더 커지게 되면은 자, 반지름이 이렇게 좀 커졌어. 그래서 반지름이 3보다 커지는 거죠. 지금 반지름이 3보다 커지게 되면은 이렇게 모양이 커지게 되고, 그러면은 기울기가 최대인 거는 마이너스 4분의 3이 아닐 거고, 언제 최대가 되면은 이렇게 접할 때 있죠. 여기서 얘하고 여기서 이렇게 접할 때, 이때 뭐가 되는 거야? 요때는 기울기가 최대가 될 거고, 이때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3이 될 수 없어. 기울기 자체가 양수잖아, 이게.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무슨 사실을 알 수 있냐? 반지름의 길이가 자, 0보다 당연히 커야 되겠죠. 근데 3보다 크면은 내가 원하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4분의 3이 될 수가 없더라. 그렇기 때문에 반지름은 3보다 어때야 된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자, 일단 그러면 R의 범위를 내가 구했죠. R의 범위를 구했으면은 내가 R 플러스 K에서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K를 R에 대해서 표현만 하면은 가능할 거예요. 그쵸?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자, 다시 지워보고, 자, 반지름이 3보다 작다 하면 원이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질 거야. 그쵸? 3보다 작고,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최대인 경우는 이렇게 접할 때, 그쵸? 자, 이렇게 접할 때 최대일 거고, 그러면 이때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4분의 3이 된다고 했으니까, 자, y는 얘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b라고 할까요? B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직선이 이 원하고 뭐 해야 되죠? 접해야 되고, 이 원하고도 뭐 해야 돼? 접해야 돼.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해가지고 D하고 R 해가지고 두 개 쓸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자, 0, 6, 0인 원하고, 자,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b하고 접해야 된다. 자, 그러면 d가 1의 제곱 더하기 요거의 제곱이니까 16분의 25 루트 분의 그 다음에 여기다가 6,0을 대입하면 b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겠죠. 그쵸? 얘가 뭐와 같아 되면은 반지름 r하고 같아 되죠. 자, 그럼 b 마이너스 2분의 9의 절대값이 4분의 5r이 될 거고, 따라서 b는 2분의 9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5r이 됩니다. 자, 근데 직선이, 자, 지금 여기서 b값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b값이 의미하는 게 지금 이 직선의 y절편이죠. 그쵸? 자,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인 직선이 접하는 경우는 여기하고 여기 두 가지가 나와. 근데 내가 구해야 될 건 지금 요거니까 요 위에 거. 그쵸? 그러면 위에 있는 거니까 요게 맞는 거고 요게 틀리는 거죠. 그러면 y절편이 큰 걸 택해야 되니까 따라서 b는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9 플러스 4분의 5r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직선이 또 요 원하고 이 직선이 또 접해야 되죠. 자, 접해야 되니까 원의 중심은 0, 6 플러스 k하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b하고 접해야 됩니다. 그러면 d 또 구해보면은 자, 루트 16분의 25까지는 똑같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0, 6 플러스 k를 대입하면은 그러면은 6 마이너스 b가 되겠네요. 6 마이너스 b가 되겠고, 6 플러스 k 마이너스 b네. 6 플러스 k 마이너스 b가 되겠고요. 요게 뭐하고 같아야 돼? 반지름 r하고 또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6 플러스 k 플러스 마이너스 b인데, 자, b는 위에서 구했으니까 여기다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은 2분의 9니까 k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5r이 되겠네. 그쵸? 얘가 뭐가 되면은 4분의 5r이 됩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 구해주면은 k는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4분의 5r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5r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개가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서 k가 의미하는 게 평행이동이잖아요. 이 원의 중심을 얼마큼 평행이동했냐 의미니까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y절편이 요거인 직선, 요거에 접하는 원이고, 요게 지금 y축에 대해서 평행이동하는 원이 여기 위에서 접할 수 있고 여기 밑에서 접할 수 있죠. 그쵸? 그러니까 내가 구해야 될 거는 이 그림에서, 자, 이 직선 위에서 접해야 되니까 내가 구해야 될 거는 요거 위에 거야. 그러면 k 값은 요것보다 요게 k 값이 더 큰 거가 되죠. 따라서 내가 구해야 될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인 것 중에서 더 큰 거니까 플러스인 거. 그래서 따라서 내가 구해야 될 거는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플러스 4분의 5r에 여기가 플러스인 거 더하기 4분의 5r이 되고, 얘는 정리하면 2분의 5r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거는 r 플러스 k의 최대값이에요. 그러면은 k를 지금 r에 대해서 표현했죠. 자, 그러면 r 플러스 k는, 자, 여기다가 r을 더해주니까 2분의 7r 마이너스 2분의 3이 될 거고, 자, 여기서 지금 맨 처음에 r의 범위 내가 여기서 구했죠. 이렇게. 그러면은 자, r 플러스 2분의 7r은 여기다가 2분의 7을 곱해주니까 2분의 21이 될 거고요. 여기다가 2분의 3을 빼주면은 2분의 7r 마이너스 2분의 3은 마이너스 2분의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3 해주면은 2분의 18이니까 9가 되겠죠. 자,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r 플러스 k의 절대값은 여기다가 절대값 씌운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부터 9까지에다 절대값 씌우면은 얘는 9보다 같거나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뭐가 된다? 9가 됩니다.